안녕하세요. 꽃이다공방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지금 기쁜 소식, 좋은 소식 하나하고 조금 안 좋은 소식도 하나 있는데 어떤 걸 먼저 들려드려야 될까요? 어, 아무래도 어, 좋은 소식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좋은 소식은 일단 저희가 정말 오래간만에 가마 오픈을 했고, 그래서 조만간 화분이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예쁜 화분들 너무 많이 나왔고, 이 친구들 전부 유튜브하고 밴드 통해서 판매 진행하도록 할게요. 또한 저희가 이제 콩분을 어느 정도 선에서는 예약 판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물론 이제 콩분 주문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문 예약을 넣어주실 때는, 어, 한, 뭐 한 달에서 두 달, 세 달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시고 괜찮으신 분들께만 좀 예약 주문을 받고자 합니다. 어, 그게 조금 불편하시면 업로드 통해서 이제 선착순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어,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 이번에 신제품으로 콩분이 새로운 라인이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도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이제 안 좋은 소식. 어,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음, 저희 공방이 원래 두 명이서 작업을 했었고, 그렇게 이제 이 인 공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화분이 아무래도 손이 정말 많이 가고, 어, 시간이 엄청 많이 필요한 작업인데, 고난이도를 요하는 작업인데, 그러다 보니까 한 달간 정말 뭐 이틀도 쉬지 못하고 그렇게 계속 일 년을 진행을 해왔어요. 근데 막상 이제 화분 단가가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많이 만들지도 못할 만큼 섬세하게 만들면서 막상 양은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 저렴한 단가에 맞춰서 판매를 하니 이게 정말 돈이 안 됐어요. 뭐 그냥 정말 좀 가볍게 말하자면 어디서 편의점 알바를 하루에 한 대여섯 시간만 해도 저희보다는 훨씬 많이 벌 정도로 사실 저희는 진짜 돈을 한 푼도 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지금 공방이 일 인 체제로 바뀌었고요. 우리 직원 친구가 좀 나가게 되었어요. 어, <laughs> 안타까운 소식이죠. 그래서 조금 가마를 뽑아내는 텀도 더 많이 길어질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예약 주문을 생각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기다려주시긴 힘들 수 있으니까 예약을 좀 걸어 놓으시고 차분히 기다리실 수 있게끔, 어, 좀 조치를 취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 인 공방이 되면서 저희가 여러 가지가 좀 개편이 되었습니다. 거기서 첫 번째가 이제 가격인데요. 저희가 정말 가격을 안 올리려고 콩분도 그렇고 일반 화분도 그렇고 일 년 사이에 정말 많은 것들이 올랐는데도, 어, 재료값도 오르고 사실 요즘 물가가 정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물가가 오르는 이유는 뭐 인건비 상승, 원자재값 상승 등의 많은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 저희도 피해가지는 못했어요. 작년에 원자재 값이 말도 못하게 올랐고, 또한 뭐 포장 부자재나 아니면 전기세, 수도세 등등 정말 많은 것들이 올랐잖아요. 저희 인건비를 하나도 개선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돈이 남지 않아서 가격을 좀 불가피하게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화분들은 아마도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인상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이제 막상 가격을 올리려고 보니까 너무 계속, 어, 좀 마음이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올라가게 되었고, 콩분은 세트가 다섯 개 삼만 원이었던 친구들 다섯 개 사만 원으로 가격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콩분 가격을 정말, 어, 좀 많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어, 하나에 이제 육천 원씩 해서 다섯 개 세트가 삼만 원인 친구들이 원래는 한 요 정도 퀄리티의 친구들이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요렇게 뭐 원통분도 있고 사각도 있고 동그란 화분도 있고 요 정도 퀄리티. 요 친구들을 육천 원에 판매를 하다가 이제 저희가 올 사각으로 좀 깔끔하게 세트를 리뉴얼을 했었죠, 작년에. 그래서 요렇게 콩분이 요런 퀄리티의 사각분으로만 판매가 진행되었어요. 사실, 어, 동그란 화분들을 만들다가 올 사각으로 바뀌었을 때도 단가 상승이 필요한 부분이었어요. 우리 화분 구매하시는 분들 다 아시죠? 사각분이 원래 더 비싸고 작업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라서 그때부터 이미 단가 상승을 했어야 했는데, 제 욕심에 좀 깔끔한 세트를 드리고 싶어서 제 욕심에 이걸 바꾼 거기 때문에 단가 상승하지 않고 어떻게 유지를 잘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 이렇게 단가가 오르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콩분은 제가 작업 외 시간, 퇴근하고 남는 밤 시간, 새벽 시간에 작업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돈이 하나도 안 남아요. 하나도. 그래서 이제 제가 작업하는 시간만큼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많이 팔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착순 판매를 진행했는데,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그분들은 왜 많이 안 만들어서 데리고 좀 많이 데리고 와라, 만들어 와라 하시는데, 이게 단가가 작업 여기다가 매진을 하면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저도 참 많이 곤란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격을 올리지 않은 이유는 어, 그래도 내가 소량만 판매를 하고 내가 좀 선물 같은 화분을 판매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어, 저희 아버지하고 이렇게 사업적으로 좀 의견이 맞아서 계속 가격을 올리지 않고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찾고 이거 화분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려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게끔 체제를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가격을 좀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희도 이거 가격 올리는 걸로 회의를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거쳐서 했고, 어, 정말 많은 물가를 체크했고요. 그 작업 시간 대비, 노력 대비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했어요. 사실 콩분을 요렇게 만들어낼 때보다 지금은 그 작업의 과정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여기 뚜껑에 유약도 남기고 여기 안쪽도 이렇게 다리도 색깔 주고 요런 것들이 작업의 퀄리티는 올라가는데 단가는 그대로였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올리게 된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근데 사실 올리면서도 아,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도 좀 선물 같은 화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싶어서 어, 그냥 가격만 올리지 않았습니다. 자, 요 친구들 퀄리티도 올렸어요. 자, 원래 판매되던 콩분이고요. 저희가 이번에 판매하게 된 콩분인데요. 여러분 다른 거 느껴지시죠? 제가 키도 조금 키우고 그래도 콩분의 매력은 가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에서 심기 편리하시게 입구도 좀 키웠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 많이 다르죠? 요렇게. 여러분 그냥, <laughs> 그냥 가격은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퀄리티도 올리고 사이즈도 약간 상승. 하지만 그래도 콩분의 그 귀여운 작은 매력이 있잖아요. 그 매력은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이따가 이거 설명 영상 끝나고 가마 오픈 영상으로 이어질 건데 거기서 더 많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근래에, 어, 그 화분 판매만 십 년을 넘게 화분업에만 종사하신 사장님하고 연락이 닿아서 좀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사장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요 저희 콩분 이거 이제 이 단가 상승하기 전 콩분을 보시고 요거는 사실 만 사천 원까지도 받아야 사실 맞다. 본인이 이제 이거 화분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고 십 년을 넘게 장사를 하시면서 이제 보시면 좀 단가가 이게 한 만 사천 원 정도 받아도 절대 비싸지 않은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이제 제가 작업을 하는 과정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이, 가격을 받아도 사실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콩분에 형성된 가격대가 있기도 하고요. 요렇게 올 사각으로 나오는 콩분 세트는 구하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 단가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결정을 내린 부분이고, 그래도 저희는 만 원까지는 안 올라가고 이렇게 가격의 타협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마음입니다. 그래도 이제는 요 친구들 좀 예약 주문을 받을 거니까 구매하기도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한 달에 한 이백 개까지는 사실 될지는 모르겠는데 백 개에서 이백 개까지는 작업해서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좀 야근하고 이러더라도. 그래서 이제 조금, 어, 예약 주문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콩분을 음, 한 사람당 그래도 한 두 세트까지만 일단 예약을 받아보려고 해요. 어, 이번 예약이 사실 예약의 방식이 쭉 갈 건 아니고요. 좀 예약을 받아보고 문제점이 생기면 다시 한번 방법을 체크하고 다른 방법을 찾더라도 예약 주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수량 내에서는 바로 발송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한 달 가까이 소요가 될 수도 있고요. 길게는 두 달까지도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단가 상승으로 인해서 그 지난 예약보다는 좀 양이 적지 않을까 싶어요, 예약 주문이. 그래서 이렇게 정성껏 만든 화분, 어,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가져주신 만큼 발전한 저희 화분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신제품 콩분도 출시를 했는데요. 단가가 올라가면서 이제 조금 저렴하고 작은 귀여운 초미니 콩분을 다시 되살렸습니다. 원래 저희가 작년에는 초미니를 판매를 했었는데 요즘 안 하다가 다시 초미니 콩분을 되살려서 오천 원짜리 콩분이 나왔어요. 그 친구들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는데, 이제 화분을 많이 구매해보신 분들은 어, 저렴한 화분도 있지만 정말 고급 화분도 많이 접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화분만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제가 이제 화분 사장님께도 들은 말인데, 화분 가격이 저렴하면 그냥 그 정도의 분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고 명품이겠거니 하고, 싸면 싼 대로 이유가 있겠거니, 질 좋지 않은, 약간 작업에 정성을 들이지 않은 그런 화분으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소비자님들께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게 제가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제가 작업하는 이게 정말 비싼 명품 화분들에 뒤지지 않게 버금가게 작업에 정성을 기울이고 있고요. 저희도 사실 맘을 먹으면 저 혼자 작업하는 양 정도는 그냥 명품화로 더 비싸게 판매할 수 있는데, 그 사업 방침이 그게 안 돼요. 저희가 아빠도 그렇고 항상 합리적인 가격에 최대한 좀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는 그런 사업 방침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 가격대로 상승하지 않는 거지, 그게 저희 화분이 비싼 화분보다 모자란 거는 진짜 아닌 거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구매해보시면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어, 시간을 들여서 만든 화분인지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렴해서, 어, 좋은 화분이 아니라고 판단되는 거는 꼭 그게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 화분 정말 명품 화분이에요. 명품 수제 화분. 그럼 이제 서론은 좀 접어두고 오늘 가마 오픈한 친구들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화분 사랑해주시고 영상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 정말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가마를 꺼내고 가마 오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정말 이제, 어, 저희가 봄인데 많이 바쁜 시기인데, 어, 안타깝게도 직원이 한 명 없어져서 이제 일 인 공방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뭐 한 달을 넘게 해서 겨우 한 가마를 뽑은 것 같아요. 요거 정말 작업이 손이 너무 많이 가더라고요. 이제 요런 그린분 파트를 맡아주던 친구였는데 안타깝게도 개인 사정으로 조금 그렇게 돼서 이제 조금 더 저희 화분이 구하기가 어려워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제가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제일 잘 나가는 화분들에 대해 고려를 해봤을 때 판매율이 가장 높거나 문자가 가장 많이 오는 게 원통분이더라고요. 자, 요 친구들 그래서 제가 와, 정말 컬러랑 요거 이제 디자인까지 다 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요게 진짜 딱 봐도 너무 장식이 많으니까 손이 정말 많이 가는 거예요. 색칠을 해도 시간이 두 배, 세 배, 꽃을 붙여도 꽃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요 친구들 이제 제가 최선을 다해 데려온 물량 요 정도고요. 네, 오늘은 어, 가마 오픈 영상이기 때문에 판매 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릴 거고요. 자, 요 친구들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약간 상승이 있을 예정입니다. 사실 굉장히 단가 이제 디자인에 맞지 않게 저렴하게 판매되던 친구들인데 그래도 요거 이제 정말 정성껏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 정성을 알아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벼워요. 최대한 얇게 만들었어요. 다리도 조금 얇게 붙이고 해서 최대한 요즘에는 깔끔한 색깔, 그리고 색칠할 때 색칠이 뭉개지지 않게 깔끔하게, 그리고 가볍게 요거를 엄청 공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면 조금 만족하실 무게가 아닌가. 지금 조금 얇은 게 보이시죠? 이렇게 원통분 색깔별로 노란색, 그리고 화이트 컬러, 핑크 컬러, 하늘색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총 네 종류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 친구들 아마 두 개씩 세트로 판매될 것 같아요. 바로 그린분 만나보실게요. 자, 그린분도 이제 원래 제가 주로 하던 작업이 아니어서 조금 더 손도 많이 가고 작업이 좀 더뎠는데 그래도 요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 친구도 너무 예쁘죠? 어, 이제 요 친구들도 아시다시피 진짜 화이트 톤의 깔끔한 배경에 꽃이 포인트가 되고 사각분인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요 친구들도 무게는 정말 자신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사실은 그린분도 주문 제작을 받고 싶은데 어, 지금 아직은 너무 손이 많이 가서 속도가 주문 걸어주시는 분들 속도를 못 따라갈 것 같아서 일단 잠시 보류하고 예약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콩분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콩분 쪽으로 가다 보니 이렇게 예쁜 사각 나무분이 보이는데요. 자, 요 친구들도 요렇게 좀 네모나고 얇게 제작을 했는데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어요. 나무 화분이 늘 직사각형이었는데 사실 직사각보다는 정사각이 식재하기 훨씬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 친구들 새롭게 정사각형 디자인으로 만들었고, 이거 이제 제가 어, 좀 실험으로 만들어 본 건데 조금만 더 보완해가지고 요것도 최대한 원통분처럼 많이 만들어 오도록 할게요. 요거 늘 인기가 많아서 지금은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서 좀 더 가볍게 해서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정말 예쁘죠? 꽃이다공방 요것도 거의 베스트 디자인이에요. 요즘에는 정말 인기 있고 잘 나가는 친구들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콩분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콩분 친구들이고요. 자, 요 친구들 어, 많이는 데려오지 못했지만 어차피 예약 주문 받을 거기 때문에 제가 예약을 그래도 한 달에 열 분에서 스무 분 <laughs> 정도 거는 발송을 드리고 싶은데 작업 속도가 따라줄런가 모르겠어요. 자, 좀 보여드릴게요. 콩분 진짜 예쁘죠? 사실 요런 콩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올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거 구멍. 구멍이 작아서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수제 화분들을 둘러보면서 정말 깜짝 놀란 게, 어, 진짜 밑둥이 이만하면 구멍이 이만해요. 구멍을 무조건 크게 하는 게 다육식물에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어, 이제 구멍이 너무 크면 다육이가 정말 물을 먹을 시간이 없어요. 영양을 받아들일 시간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콩분은 사실 요 정도 구멍이 가장 적당해요. 왜냐하면 분도 작은데 그래서 물을 많이 주지도 못하는데 물구멍까지 크면 얘가 먹기도 전에 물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화분 구매하실 때 물구멍이 큰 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지 마시고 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콩분 물구멍 전혀 문제 없고요. 요런 디자인인 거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갖다 놓은 게 이전에 판매되던 바로 직전까지 판매되던 콩분인데 요게 보시면은 어, 사이즈가 확실히 이번 거하고는 달라요. 자, 제가 이번 거 사이즈 키웠다고 했죠. 확실히 커졌죠? 자, 요래서 어, 이 친구들은 그냥 이제 계속 같은 단가로 판매를 할 건데 요거는 이제 원래 팔던 다섯 개 삼만 원 세트로 판매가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혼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요 다섯 개 삼만 원 세트는 가지고 있는 수량이 정리가 될 때까지, 다 판매가 될 때까지 밴드를 통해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네이버 밴드 꽃이다공방 가입하시면 어, 지금까지 모아뒀던 이제 남아있던 콩분들 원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유튜브에서는 요거 사이즈 up되고 quality up된 친구들 어, 한 세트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올게요. 여러분, 콩분 가격이 상승해서 제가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사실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사각 콩분도 좋지만 요런 좀 투박한 원형 콩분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조금 호기롭게 초미니 콩분을 출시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가격이 오천 원에 판매가 될 것 같고요. 요거 진짜 요것도 백 퍼센트 다 수작업이에요. 다리도 하나씩 다 붙이고, 자, 요렇게 너무 귀엽죠? 지금 질감이 요거는 이제 통기성 좋게 무유 처리한 거, 유약을 바르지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화사하게 유약을 발랐는데 요렇게 약간 반짝이는 느낌, 우유분 같은 느낌 나는 친구들인데, 사실 전 요것도 너무 귀엽고 매트한 친구들도 정말 귀엽더라고요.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여러분, 이거 진짜 귀엽죠? 제가 이름을 생각해봤는데 손가락 콩분 해야 될 것 같아요. 초미니, 초미니 손가락 콩분. 진짜 손가락에 쏙 들어오는 그런 작은 사이즈 콩분이고, 어, 그, 이거 사이즈는 지금 딱 보셔도 조금 다 다르죠? 뭐 뜬금없이 이렇게 조금 큰 애들도 있고 얘는 좀 크네요. 근데 이제 가격은 다 똑같이 갈 거고요. 작은 거는 요렇게. 근데 <laughs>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도 이거 만들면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좀 심어놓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수량이 없으니까 그러지는 <laughs> 못할 것 같고 여러분들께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초미니 콩분도 음, 예약을 받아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오늘 올라가는 영상 반응 보고 한번 결정해 볼게요. 초미니도 어, 주문 제작 받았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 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자, 요거는 빨간색 요렇게 반짝이는 디자인. 요거는 노란색. 너무 귀엽죠? 요거 다섯 개 구매하셔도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수제 화분 만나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귀여운 신제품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 댓글로 요거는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번 가마 오픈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친구인데, 어, 요거는 진짜 지금 제가 실험 중인 디자인이라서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조금 했는데 그래도 보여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들 제가 이제, 어, 아버지와 함께 고심해서 만들고 있는, 어, 창화분이에요. 근데 이제 좀 창분이 사이즈가 큰데 가볍고 좀 그런 친구들을 만들고 싶어서 다리 부분을 일단 다리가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굽만 붙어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색감에 있어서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게, 어, 유약 발라 나온 첫 번째 실험 친구들인데 좀 화사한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 나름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입구가 굉장히 큰 창분이고 엄청 가벼워요. 요런 색감도 있고요. 자, 요렇게 푸른 색깔 띄는 친구도 있어요. 유약 부분에서 좀 과감하게 좀 처리를 하려고 하는 중인데 어떻게 요거는 아직 이제 첫 번째 실험 품목들이라 엄청 마음에 쏙 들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쁘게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좋은 친구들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컬러도 있어요. 요건 조금 매트한 밤 색깔 유약에 푸른색 포인트를 준 건데 아직 이거는 조금 더 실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 좀, 어, 되게 고급스럽죠. 디자인이, 색감이. 어, 좀 유약도, 어, 너무 색감이 잘 조화롭게 나와준 것 같고, 그래서 요 친구 디자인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좀 마음에 들게 나와주었어요. 그리고 요게 다리가 있는 버전. 다리 있는 것도 또 나름 고 매력이 있죠. 이렇게 귀엽게 좀 다리를 빼줬고, 색감은 좀 노란기 핑크빛 도는 봄꽃 같은 그런 색감. 제가 요즘 화사한 거에 굉장히 강렬하게 꽂혀 있어서 근래에 여러분 벚꽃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세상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저희 동네는 벚꽃이 정말 예쁜 동네인데 어, 이제 화분 만들 때도 사실 그런 제 마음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화사하고 좀 꽃 같은 화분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하니까 요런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요것도 다육이 심어주면 돋보이고 너무 예쁠 것 같죠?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는 푸른빛도 좀 넣어서 해봤는데 요것도 요채로 느낌이 좋습니다. 약간, 어, 화사로운 그런 자연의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 좀 원하는 대로 나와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요 친구들도 지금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조금 더 실험해서 온라인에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요 화분은 어떤지 요것도 댓글로 의견 한번 알려주세요. 어, 좀 어떤 색감, 뭐 어떤 건 조-, 어떤 부분이 좋은지 뭐 요런 것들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새로 출시되는 창화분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초미니분 사이즈 체감하시라고 제가 손에 한번 얹어봤어요. 어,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네 개가 올라오죠. 이거 굉장히 조그만하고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자, 이거 매트한 친구들 진짜 귀엽죠. 여기에 얼굴 작은 다육이들 얹어 놓을 생각하면 벌써 너무 귀여워요. 아, 저도 약간 욕심내서 좀 몇 개 빼서 심어봐야 될까 봐서요. 이 친구들 요런 느낌. 자, 여러분 요렇게 오늘 이제 좀 가격 상승에 대한 이슈에 대해 설명드렸고, 어, 새롭게 출시되는 화분들이나 가마 오픈 영상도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요? 어, 좀 예쁜 화분들 좋은 가격에 드리고 싶어서 저하고 이제 저희 꽃보다 이쁜 다육 농장은 늘 정말 최선을 다해 고민하고 치열하게 회의하고 디자인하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농장주이신 아빠와 함께 모든 일을 함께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다육이한테 더 좋은 화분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회의를 정말 많이 해요. 그렇게 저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정말 질 좋은 제품들이 탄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콩분 가격 올리는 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콩분 사이즈 업했고요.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게끔 신제품 출시했고요.
그리고 가벼운 창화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지금 제작하는 중이고요. 요렇게 늘 발전하고 앞서가는 꽃이다 공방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니까 어, 조금 더디고 화분을 구하기가 어려워도 화내지 마시고 노여 마시고 조금만 봐주세요. 더 열심히 할게요. 더 열심히 작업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께 예쁜 화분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가마 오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이거는 가마 오픈 영상인데 사실 콩분은 예약 주문 받을 거라서 콩분 관련한 영상이 다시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근데 뭐 이제 그 영상 보시고 그때부터 주문문 주시면 혼란 없이 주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주문 영상도 올릴게요. 그러면 이만, 저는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다공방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